시편 100편에서 시인이 그토록 노래하고 싶었던 하나님의 성실하신 은혜에 대해서 잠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2022년에 이제 마지막 주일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새해를 맞으며 저희가 소망 중에 기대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이 시간 여러분들과 잠깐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 시편 100편은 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와 또 하나님의 이 어떠하심을 선명하게 말씀해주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에게 사랑을 받는 본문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는 이 시점에서 오늘 이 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금 돌아보게 하고 또 그러한 관계 속에서 우리를 향해서 변함이 없이 은혜를 베풀고 계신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해주는 그런 유익이 있는 말씀입니다. 올해 한 해를 여러분 돌아보시면서 올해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시간이셨습니까? 우리 안에 혹시 금년에 마치 금년은 최고의 승리의 영광을 얻은 것 같은, 여태까지 이런 만족은 경험해보지 못했고 이런 생각지 못한 성취와 또 이 승리의 기쁨, 왜 이렇게 잘 되지? 매년 올해만 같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혹시 있으신가요? 아니면 올해는 정말 슬프고 또 올해처럼 낙심이 되고 좌절되는 시간은 없다라고 하는 분이 계신가요? 또 우리 중에는 목사님 특별한 일 없이 늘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이죠. 뭐 저한테 특별한 게 있을까요? 이렇게 올 한 해를 생각하시는 분이 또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100편은 사실 오늘이 딱 100편 한 편만을 가지고 이 내용을 설명할 것이 아니라 사실 이 일련의 이 100편 앞부분에 있는 몇 편의 시편에서 이어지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는 통치자요 주권자이심을 선포하는 그 몇 편에 대한 결론적인 시편입니다. 그래서 이 시인의 선포는 사실 우리가 볼 때 너무 간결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너무나 많은 인생의 경우의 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있는 성공과 승리, 실패와 낙심, 또 죄를 범하고 또 고난과 평안을, 또 전쟁과 또 분쟁을 하고 싸우고 또 화평과 평안을 누리는 등의 이런 모든 우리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이 진리의 말씀들이 반드시 성취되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시편 100편의 노래는 저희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불려져야 하고요, 이 노래의 고백과 같이 한결같이 신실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께 우리 성도들은 항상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한다라고 이 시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시인의 이 감격에 찬 고백을 한번 살펴볼까요? 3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인은 여러분, 이 노래를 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교훈하듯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알아야만 하고 혹시 분주한 삶 속에서 잊고 있었다면 다시금 확실하게 깨달아서 알아야 하는 중요한 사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 그 모든 창조와 구원을 주관하신 언약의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성도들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 누구에게도 소유될 수 없으신 무한 광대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특별히 출애굽기에서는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시면서 자신을 스스로 계신 분이라고 계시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여 성도들이 기억하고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과정, 인생들의 역사 속에서 어떤 분으로 우리와 관계를 유지하는지 우리에게 상세하게 그림을 그려주듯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3절의 내용이 이것입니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를 믿는 자들을 향하여 자신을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을 자신의 권능과 영광으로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이시며 또 우리의 삶을 세밀하게 보살피시며 또 인도하시는 목자요 삶의 유일한 공급자로 계시는 분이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일상의 삶 속에서 이러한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에 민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순전한 마음으로 믿고 하나님을 따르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하나님 되심을 보이시며 더욱 친밀한 관계로 저희들을 이끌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이러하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생각을 해야 합니다. 혹시 오늘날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부족한 인생들에게 창조주로서 얼마나 우리를 극진하게 배려하고 계신지, 그리고 우리를 얼마나 위하고 계시는지 여러분 한번 고민 고민 깊이 생각해 보신 일이 있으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비록 보이시지는 않으시지만 생생하게 살아계셔서 역사의 흐름 속에서 많은 사건과 사고 속에서도 그 백성들을 보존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생명의 역사와 또 그들의 삶을 풍성케 하시는 일을 얼마나 충실하게 하고 계신지 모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위태로운 고비를 계속해서 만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우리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 돈도 있고 또 우리는 공부도 했고 또 여러 가지 실력이 있기 때문에 능히 하나님 주신 삶을 잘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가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는 이 한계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실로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가 지금까지 이르게 된 것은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결코 우리의 실력과 재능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 성도들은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비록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해도 내가 현재 살아있고 하나님께서 오늘의 일상을 누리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인은 단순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 같지만, 간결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 같지만 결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배제된 어떤 노래를 위한 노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백성들이 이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의 영광과 그 놀라운 은혜를 깊이 누릴 수 있는 근거와 그 실체를 우리 성도들에게 계속해서 오고 오는 모든 세대, 오고 오는 모든 교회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릴 하나님의 진정한 복은, 여러분, 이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누리는 하나님의 복은 바로 우리의 실제 삶에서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와 그 구원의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그 은혜의 풍성함입니다. 비록 고난과 시련 속에서 믿음을 지키느라 힘든 광야를 통과하는 것 같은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간절히 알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시며 우리 성도들의 변함없는 공급자요 인도자이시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고난의 이 시대를 통과하는 성도들이 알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누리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이 하나님과의 관계는요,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이 땅에 살도록 우리의 삶 면면이 간섭하시며 인도하시는 가운데 우리로 하나님 안에서 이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 과정을 또 이 실체를 은혜로 정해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이 관계는 우리가 바라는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모든 이 우리의 욕구들을 채우는 방식으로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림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현실, 먹고 이 사는 모든 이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돌보심에서 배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뭘 먹는지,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입고 또 어떤 건강 상태로 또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지, 뭘로 기뻐하고 무엇으로 슬퍼하는지 하나님은 이 모든 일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뭘 먹고 뭐 하든지 무관심한 그런 아버지가 아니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사랑, 그러니까 우리와의 관계의 그 충실하심이 어떻게 우리에게 보여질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충실하시다는 것이 어떻게 보여질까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우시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확실하게 보여줄 만한 중요한 사건들, 곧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만한 중요한 사건들을 우리에게 소개시켜 주시고 그 나머지 세세한 모든 것들은 다 약속으로 처리를 해버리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일들을 보고 허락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 큰 일을 이루셨으니 우리 세세한 삶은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섭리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그 약속 안에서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사랑해서 믿음으로 살아가지만 죄로 인해서 날마다 우리의 죄로 인해서 깊은 아픔과 그 슬픔을 경험하고 또 고난과 시련의 상황을 통과하고 있는 믿음의 그 성도들에게 성경은 놀라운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보여주면서 그 허락하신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계속 주님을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괴로운 시간을 통과하는 성도의 삶 속에서, 그 과정 속에서 비록 하나님이 눈에 보여지시지는 않지만 그 하나님께서 실제로 그 원리에 충실하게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성도들 안에서 계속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원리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그 하나님 백성들의 삶에서 어떻게 역사하실까요? 오늘 이 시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 하나님의 원리는 바로 5절의 노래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성도의 삶을 관통하는 중요한 하나님의 통치 원리는 바로 그분의 성품 중에 이 두 가지, 하나님의 선하심과 성실하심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여 날마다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시는 아버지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이 잘됨, 우리가 너무 잘 되기를 원하시거든요. 하나님은요, 세상에서 성도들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완전하고 참으로 복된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셔서 하나님은 늘 우리의 잘됨을 그 누구보다 간절히 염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의 선물을 준비하셨습니다. 완전히 잘 되는 그것, 완전히 행복하고 완전히 복된 길을 우리에게 예비해 주셨습니다. 그 선물은 바로 우리 성도들의 구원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구원을 허락하셔서 우리 부족하고 결핍이 있는 죄인들을 향해서 영원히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시는 그 구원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비싼 선물이 또 있습니까? 사람들은 말합니다. 기독교 너무 쉬운 거라고. 왜요? 구원이 공짜예요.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믿으면 그냥 공짜로 준다는 거예요. 그 구원을. 지옥의 형벌이 무섭다고 말하면서도 그 구원이 그냥 믿으면 공짜로 주어진다는 겁니다. 얼마 전 구입한 어마어마한 신형 자동차, 얼마 전 이사한 어마어마한 최고급 아파트, 얼마 전 구입한 1,000만 원짜리 핸드백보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선물하시는 이 구원이 때로 더 저렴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그 화려함이 더 대단해 보이기도 합니다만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죄인들이 감당해야 하고 책임져야 하는 우리 자신들의 죄값, 우리를 영원한 지옥 형벌로 내몰아가는 우리 자신들의 죽음의 문제, 죄악의 문제를, 내 영혼의 문제를 친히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허락하신 그 구원이 공짜라고요? 기독교의 구원이 과연 공짜일까요, 여러분? 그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공짜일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선하심의 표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결코 값싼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실제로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는 주일은 성탄절인데요. 마태복음 1장에 보면 마리아에게 이미 임하신 성령의 역사가 남편 요셉에게도 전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오심은 바로 임마누엘, 여러분 그 뜻 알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는 뜻으로 그 타락한 하나님 백성들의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보여주는 그 내용입니다. 한 여인이 성령에 의해서 잉태된 것, 또 그 여인이 정혼한 남편에게로 인도되는 과정에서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 천사들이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주권적이며 주도적인 역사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라고 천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이사야 선지자의 선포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 구원을 이루시려는 그 열심을 드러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생각하지 못했던 시간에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요 하나님 자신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저희를 구원하심으로 이 3절의 관계 속으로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최근 너무 슬픈 영상을 봤습니다. 밀림 속에서 벌어지는 일상이어서 저는 너무 여유롭고 따뜻한 마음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한가로운 그 밀림의 한 장면이 보여지는데요. 풀을 뜯고 있는 어미 사슴과 새끼 사슴이 있습니다. 그런데 카메라가 잠시 멈칫하더니 바로 그 옆을 보이니 큰 사자 한 마리가 옆에 와 있었습니다.
그 사슴에게, 이제 새끼 사슴에게 이 사자가 뛰어들기 시작하니까 사슴 무리가 한 번에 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미가 이제는 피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자기 새끼가 사자가 노리고 있다는 걸 알고 나니 이 어미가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여러분? 새끼 사자가 아니죠. 새끼 사슴을 툭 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자가 새끼를 움키려고 하는데 어미가 툭 쳐버리니까 새끼는 다른 무리하고 뛰어져 도망가고 사자의 큰 앞발에 어미가 잡혀 먹히게 된 겁니다. 저는 너무 편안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보기 시작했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무서운 영상이었는데요. 이처럼 말 안 듣고 고집부리고 꼼짝도 하지 않고 앉아있는 그 이 앞뒤를 잘 모르는 양들을 그대로 두면 이 새끼 사슴처럼 될까봐, 이 어미 사슴처럼 될까봐 염려하면서 일일이 양들을 다 챙겨서 우리에 들어가서 따뜻하게 쉬게 하고 먹을 것을 주는 그 목자와 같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이렇게 선하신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고집스럽고 변하지 않고 날마다 넘어지는 연약한 백성들이지만 변함없는 사랑으로 용납하시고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의 그 과정과 결말이 얼마나 참혹하고 비참한 것인지 아시기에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의 모습을 봐도 그리고 내년 올해 한 해를 그 지나온 그 시간들을 돌아보아도 불순종과 불신앙의 흔적이 가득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 마음을 다해 충성스럽게 섬기는 일에 있어서 사실 너무 부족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내년을 생각할 때 참 마음이 무겁습니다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변함없이 선하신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년을 바라보실 때 더욱 풍성한 은혜를 베푸실 이 선하신 하나님을 간절히 기대하시면서 소망 가운데 새해를 맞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5절에서 시인이 노래하고 있는 우리가 생명처럼 의지해야 할 하나님의 성품 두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실하심입니다. 이 하나님의 성실하심은 그 백성들을 향해서, 그 자녀들을 향해서 대대로 부어질 것임을 성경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 동문교회를 향해서 얼마나 성실하게 역사하셨는지, 우리 개인을 향해서 얼마나 성실하게 일하셨는지 여러분, 우리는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도, 이렇게 부족해도 오늘까지 우리의 생명이 연장되고 우리의 삶이 유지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오늘 시인이 말하는 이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확증해주는 증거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내 삶에 앞으로도 계속 이 성실하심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무엇을 보고 알 수 있습니까? 그 유일하면서도 아주 확실한 근거는 또다시 우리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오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죠. 그리고 광야를 지나는 동안 그들을 돌보셨습니다. 그들이 가나안에 정착하는 그 모든 과정 속에 늘 실패의 연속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과정 중에도 연약하고 불완전한 그들을 끝까지 성실하게 은혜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포로로 끌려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과정 중에도 성실하게 돌보시다가 정해진 시간이 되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그런 과정을 허락하셨고 성전과 성벽을 건축하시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전에 준비하신 일들 속에 마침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일을 성취해 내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의 예언대로 약속대로 오게 하셔서 우리 구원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기독교 안에 있는 이것보다 확실한 약속의 성취가 또 다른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자, 이 예수님의 오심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과 삶을 그리고 가정과 교회를 돌보고 계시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신 돌보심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예수님의 오심과 그 이루신 구원을 통해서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목사님, 솔직히 말해서 현재 삶이 이렇게 힘든데 말이 쉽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까? 연말이 되면 내년에 대한 전망이 너무 어두운 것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요즘 교회에서 더 섬기기보다는 내 시간을 더 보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가다가는 내 삶도 교회에서의 섬김도 다 무너질 것 같은데 어떻게 믿음을 지키라고 합니까? 그렇게 말하는 것은 누가 못합니까? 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어떻게 주님을 더 섬기고 더 예배하고 더 헌금하고 더 헌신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시편 오늘 이 100편은 이런 반문에 대해서 성경이 주는 강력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이 시편 말씀은 행복하고 감사한 상황에서 불러야 할 노래가 맞습니다. 오늘까지 받은 은혜가 너무 풍성한 이 감사의 조건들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하지만 이 시편 100편은요, 여러분, 불같은 고난을 통과하는 그 성도님들의 눈물과 절규가 담겨져서 하나님께 올려졌던 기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직 불같은 고난의 상황을 통과하고 있고 내가 기도한 하나님의 그 회복케 하시는 일이 교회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개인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우리의 연약하고 불완전한 눈으로는 결코 볼 수 없는 선하시고 성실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면서 고난 중에서 눈물로 부르는 기도, 이 노래가 바로 이 시편 100편인 것입니다. 그렇게 눈물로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 이 시편 100편을 부르면서 힘들지만 믿음을 지키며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을 섬긴 이후에, 그 고난의 터널을 지난 이후에 한번 돌아보시면 성도들의 삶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시편 100편의 이 결론대로 역사하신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죠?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그 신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소아시아의 그 로마의 강력한 박해를 받으면서 고난과 시련 속에서 믿음의 연단을 받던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오늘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내일 십자가에 달릴 수도 있는 그 고난 속에서 살던 성도들에게 그는 이렇게 편지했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하나님을 기대한다는 것은요, 무엇인가가 보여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주요 구원의 주요 우리의 공급자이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성실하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미 그 하나님의 이 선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예수님 안에서 영광스러운 구원을 주셨고, 그러기에 계속 역사하실 것을 믿으면서 소망 중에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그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신뢰로 기쁨 가운데 불같은 고난과 시련을 피하지 않고 감당하고 인내하고 돌파하면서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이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비록 한 해를 하나님 앞에서 송구함과 참 부족함 가운데 마무리하지만 올해의 이 상황들을 넘어서서 우리 가운데 자신의 영광을 보이시며 친히 그 말할 수 없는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우리를 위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시면서 믿음의 삶으로 새해를 맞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볼 때에 하나님은 부인할 수 없이 저희 모두를 위해 너무나도 성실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를 온전히 고치시고 성숙케 하시고 또 선하게 인도하시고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새해를 맞으시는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무엇이 아니라 이 시편 말씀을 약속으로 삼아서 하나님 자신을 향한 신뢰와 기대를 가지고 믿음 편에 서서 더욱 하나님을 기대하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